손을 내밀어 잡아주시고 함께 걸어가 주셔서 올 한 해를 잘 건너왔습니다. 우리의 삶이 힘겹고 어렵지만 혼자가 아니란 사실이 힘이 됩니다. 꽃이라 불러주고 꽃이라 불리며 우리가 꽃인 것을 확인합니다. 나의 빛깔과 향기가 누군가의 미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더욱 향기롭고 아름다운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